피꼬막 삶는 중인데요. 이제 입 벌어지기 시작했어요. 삶기 시작한 지 한 십오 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새꼬막, 새꼬막. 이게 삼 킬로그램 양이에요. 꽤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한 번에 삶아서 한 번에 손질해서 이제 회사에 가져가서 직원도 주고 저녁에 반찬 맛있게 해먹으려고 꼬막밥도 하고. 잘 벌어졌죠? 이제 입이 벌어지기 시작했으니까 불을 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삶으면 질겨지거든요. 끄고 이 자체에서 저기 하겠죠. 이제 다 벌어졌어요.